꿈꾸는 그리스도인의 생각 나누기 이미테이션. 얼마 전 제 생일이었습니다. 항상 생일이면 스스로 생각해도 참 과분한 사랑을 받습니다. 제가 뭐라고 어쩌면 그리 귀하게 여기고 사랑해 주시는지 하나님의 은혜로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작년 생일에 사랑하는 지인들로부터 받은 선물 중에 예쁜 이미테이션 주얼리 두 개가 있었습니다. 디자인이 세련되고 과하지 않아서 마음에 들어 자주 착용했습니다. 그런데 사용 후 1년이 다 되어가자 디자인은 그대로이나 원래 고운색이 누렇고 칙칙하게 변해가고 있어서 안타깝습니다. 심지어 가끔은 피부에 직접 닿으면 이물감에 가렵기도 합니다. 올해도 사랑하는 가족과 지인분들의 소중하고 고마운 사랑을 선물 받았습니다. 이 중에 귀한 분으로부터 앙증맞고 귀여운 순금귀걸이를 카톡으로 선물 받았습니다. 주신 분은 제가 착용한 것을 보시고 너무 작다고 아쉬워하시는데 저는 이렇게 작아도 순금이라고 가격이 적잖게 나갈 것 같아서 받으며 죄송했습니다. 순금이니 이것은 내년 이맘때뿐 아니라 계속 간직하여도 변하지 않고 주신 분의 마음을 제게 기억나게 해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난 주님께 얼마만큼의 순도를 갖고 있을까? 내가 주님의 은혜에 감격하여 설레임의 눈물로 헌신을 다짐하며 빛나던 그 보석 같은 믿음의 빛이 여전히 변함없나? 시간이 지나며 땀과 이물질의 이미테이션 주얼리가 변해가듯 나도 주님 때문에 땀을 흘려야 하는 수고가 길어지고 아픔의 눈물이 흘러 닿으면서 변질되진 않았을까? 목숨도 아끼지 않겠다던 결연한 내 첫사랑 믿음의 빛은 여전히 그대로 빛나고 있을까? 혹여 성도 그리스도인이라는 근사하고 세련된 디자인 모양은 그대로인데 누렇고 칙칙하게 제 색을 잃어버리진 않았을까? 순금귀걸이가 아무리 작아도 귀하듯 주님께 귀한 보물이 되려면 내 믿음의 크기가 얼마나 큰지 무엇으로 섬기고 있는지 과시하지 않고 작은 직분과 섬김에도 어떠하게 섬기는가 how, 어떻게, 즉 순도의 문제로구나 하고 말입니다. 내 작은 믿음을 주님께 선물로 내밀기가 나 스스로 민망히 여겨지나 오히려 시간이 지나가도 주님이 주신 그 자리에서 부족해도 순전하게 믿음을 지키며 변함이 없다면 아무리 작은 나여도 주인 되신 그분께서 순금으로 여겨주실 것이다 싶습니다. 주님 앞에서 나는 얼마만큼 보물 같은 믿음의 함량을 소유한 사람일까? 겉만 번지르르하게 경건의 모양만 있고 피와 땀에 불같은 시험을 견디어 정금 같은 경건의 내용은 없이 나는 믿음으로 도금된 성도 이미테이션 아닐까? 힘들 때면 저는 순금 정금 안 돼도 좋아요. 18K 아니 14K도 좋아요 라고 투덜대는 내게 나는 나의 값어치를 끌어올리시려 믿어주시고 나의 너를 향한 기대의 가치는 지금 내 그 자리가 아니란다. 시험서 끝까지 견디며 일어나 함께 가자 나의 어여쁜 신부야 초대하시며 나를 순결하게 만들어 가시는 주님의 열심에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 저를 돌아보게 됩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디자인은 그대로이나 첫사랑의 빛을 잃으면서 예배로 나아가 주님께 닿았을 때 내 걱정과 염려, 불안, 교만 같은 이 믿음 없음의 이물감에 주님도 불편해하시고 안타까워하시겠구나. 화장대 앞 주얼리 통에 들은 근사한 디자인의 색바래가는 이미테이션 목걸이와 앙증맞고 귀여운 순금 귀걸이를 앞에 두고 생각해 봅니다.